안녕하세요, 최강영 얼굴입니다. 오늘 또 아주 훌륭한 바이크를 가지고 나왔는데 함께 보실 것 같아요. 혼다 엔티 천백은 천팔십사 씨씨의 수랭식 직렬 유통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백이 마력이고 중량은 이백오십 킬로그램입니다. 용량은 이십 점 사 리터네요. 말 그대로 올라운더 스포츠 tourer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매뉴얼 모델도 있겠지만 국내에는 DCT 모델만 수입되어 판매되고 있습니다. 특징은 육 점 오 인치의 티에프티 컬러 계기판은 감압식 터치 패널을 채택해 글러브를 착용한 상태에서도 조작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최신 기종답게 이 바퀴 편의 기능으로 열선 그립과 크루즈 컨트롤, 십이 볼트 전원 소켓, 센터 스탠드 등이 기본 적용하고 있습니다. DCT 모델답게 클러치 조작 없이 스쿠터처럼 스로틀만 당기면 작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바이크이기 때문에 매뉴얼 바이크, 기어 변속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께 아주 최적화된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옵션 내역입니다. 엔진가드, 사이드 박스 가드, 피피엠에스 공기압 모니터, 정품 상가방, 사이드 박스 top box, rack mount 휴대폰 거치대, 전후방 블랙박스, 안개등, knee grip 패드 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늘 차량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희 착한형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시세보다 낮은 착한 가격, 두 번째, 확실한 에이에스, 세 번째, 완벽하게 정비된 차량, 네 번째, 빵빵한 소모품, 다섯 번째, 엔진오일 상시 교환 후 출고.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나오고 있는 신형 에이디브이 칠오공 모델과 살짝 비슷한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디자인 형태가 지금 현재 혼다에서 시그니처 디자인으로 가장 밀고 있는 그런 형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상당히 미래지향적이고 세련되어 있는 그런 디자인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측면부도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이 부분 지금 상당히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세련되어 있는 디자인 아주 잘 뽑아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 안장으로부터 떨어지는 이 굴곡선이 너무나도 예쁘지 않나요? 자, 위쪽으로 엔진 가드와 함께 여기도 엔진 가드가 여기 들어가 있고 안개등까지 정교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 센터백 가드 역시 아주 큼지막한 제품으로 차량을 차체를 잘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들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상가방 확인 안 해볼 수가 없겠죠? 상가방 열쇠를 꽂고 이렇게 돌리게 되면은 네, 이런 형태로 짐을 수납할 수 있는 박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센터 박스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박스들은 키 하나로 해서 모두 다 어, 열 수, 작동을 할 수 있도록 다 연동되어 있는 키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고요. 어, top box 같은 경우는 상당히 큰 용량을 자랑하고 있죠. 하프페이스 두 개 정도는 거뜬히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박스 용량을 자랑합니다. 우선 박스의 디자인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안에 있는 내용은 뭐 크게 어, 다를 게 없겠지만은 박스 디자인이 이렇게 이런 선율들과 이런 굴곡들이 차량과 잘 어울리는 아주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잘 뽑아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시트 포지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앉았을 때 시트 포지션은 막 그렇게 낮지는 않습니다. 보시면 제 키가 백칠십팔인데 딱 떨어지는 정도로 뒤꿈치가 닿게 되고요. 발판에 발을 올렸을 때는 이런 느낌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 DCT 모델인 만큼 바닥에 발이 닿지 않고 완전히 까치발이 되더라도 클러치를 조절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스쿠터처럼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바닥에 발이 닿지 않아도 크게 불편함을 느낄 수 없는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 레버 같은 경우는 원래는 클러치가 들어가는데 양쪽이 다 브레이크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네, 굉장히 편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계기판 확인과 함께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키 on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엔티 로고와 함께 계기판 세레머니를 확인할 수가 있고, 아래쪽으로 인디케이터와 그리고 계기판 티에프티 그 계기판과는 이중으로 이렇게 계기판이 설치가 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에이비에스와 그리고 티씨에스 등 이렇게 전자장치들이 탑재가 되어 있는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가 만 육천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죠. 자, 이게 터치 패드인데 이렇게 장갑을 끼고 있더라도 터치를 할 수 있는 편리라는 점, 겨울철에는 상당히 또 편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좋습니다. 그러면 시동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쓰리, 투, 원, 고! 네, 천백 씨씨급의 엔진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그런 사운드입니다. 순정 머플러에도 불구하고 아주 고동감 있는 사운드가 매력적인데요. 스로틀 감았을 때의 반응 속도 역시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역시 DCT 모델들 혼다만의 아주 완벽한 기술력이 집약체해 있는 그런 기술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어, 너무나도 재밌게 탈 수 있는 그런 모델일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엔진 상태 역시 일정한 idling에 아주 훌륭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죠. 네, 너무나도 훌륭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하자와 소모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프론트 타이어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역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네요. 뒤쪽으로 보실게요. 네, 뒷타이어 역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가량 남아있고요. 뒷브레이크 패드 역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소모품 타이어를 비롯해서 패드까지 아주 훌륭하게 남아있습니다. 걱정 없이 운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하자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우측 포크 깨끗합니다. 휠 역시도 흠잡을 곳이 없죠. 네, 가드류 쪽 깨끗합니다. 하지만 가볍게 제자리에서 아주 가볍게 콕 했던 부분이 있지만 거의 티는 나지 않죠. 자, 위쪽으로 기름 탱크 역시 아주 훌륭하고 이쪽으로 카울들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네, 우측 가드 쪽 역시 깨끗하고 머플러 훌륭한데요. 박스 끝부분에 아주 가볍게 콕하고 거의 티가 나지 않을 정도의 네, 꽁 정도는 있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좌측은 전혀 데미지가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네, 좌측 엔진 가드 쪽 역시 아주 훌륭하고 엔진은 훌륭하죠. 좌측 네, 깨끗하고요. 네, 훌륭합니다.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혼다의 엔티 천백 DCT 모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식이고 주행거리가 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너무나도 훌륭하고 깨끗한 그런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옵션들 역시 아주 훌륭하게 되어 있죠. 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엔티 천백 DCT 모델, 클러치 조작이 불편하신 분들이나 아주 재밌는 바이크를 타고 보고 싶으신 분들 차량 적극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